스노클 사용. 호흡에 신경 쓰지 않고 오로지 팔 동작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스노클을 사용했습니다. 오리발 착용. 다리 힘을 보조하여 팔에 더 많은 신경을 쓸 수 있도록 오리발을 착용했습니다. 팔은 계속 돌아가야 한다는 핵심 원리 강조. 이번 레슨에서 제가 가장 강조했던 것은 바로 팔을 피니시 지점에서 멈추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자유형 팔 돌리기 피니시 동작에서 쭉 밀어준다는 생각 때문에 잠시 멈칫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는 오히려 자연스러운 리듬을 방해합니다. 마치 자전거 페달을 굴리듯이 팔은 쉬지 않고 계속 돌아가야 합니다. 초보자를 위한